안녕하세요. 바람좋은날입니다. 아, 오늘은 산에 막 입문한 초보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내용은 산에서 넘어지지 않는 법, 안 넘어지고 등산을 잘하는 법에 관한 얘기인데요. 어, 이제 등산을 많이 다닌 고수들은 잘 안 넘어져요. 그런데 산행 초보자들은 어, 나는 왜 산에만 가면 하루 한 번은 꼭 미끄러지지? 하루 한 번은 꼭 넘어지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저도 예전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팁을 드리려고 하는데, 음, 처음에 넘어지는 게 당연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는 계단으로 아스팔트로 정비가 잘 돼 있잖아요. 발에 걸리는 거 하나 없이, 심지어는 눈 감고 가도 안 넘어질 정도인데, 산은 시작하자마자 어려운 험로가 시작됩니다. 발에 걸리는 돌뿌리도 많고 미끄러운 나뭇가지도 있고 낙엽도 있고 푹 빠지는 데도 있고 잘못하면 넘어지면 떨어지는 절벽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산에서는 조심해야 되는데, 고수들하고 초보하고 무슨 차이가 나냐면요, 고수들은 넘어질 확률이 있는 곳은 절대 밟지 않아요. 미끄러지거나 넘어질 수 있는 데는 아예 피해가는 거죠. 근데 초보분들을 옆에서 <laughs> 지켜보시면은 정말 미끄러질 수밖에 없는 데를 골라서 밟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런 데만 밟아요. 자, 그럼 그런 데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고수들은 시야가 초보하고 다릅니다. 산을 오래 다니신 분들은 시야가 달라요. 이렇게 좀 멀리 가까이 이렇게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시야를 폭넓게 활용하면서 그 중에서 좋은 곳을 솎아내서 밟는 거예요. 일부러 그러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냥 이렇게 밟고 자연스럽게 나가는데 절대로 미끄러지지 않는 데를 자기 자신도 모르게 골라내서 거기를 밟고 가는 거죠. 그런데 초보분들은 이제 미끄러질 수 있는 데와 안 미끄러지는 데를 구분을 잘 못하니까, 그래서 간단한 방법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돌멩이를 찾아 밟아라입니다. 그러니까 산에서 평탄한 비단길, 매끈한 밟기 좋은 길, 이런 데는 밟으면 안 돼요. 그런데 미끄러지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평지가 아니고 오르막도 아니고 내리막 상황입니다. 내리막에서 미끄러질 수밖에 없는 데가 그런 데예요. 평평하고 아무 어떤 그 돌기가 없는 곳. 하지만 돌을 밟으면 돌이 브레이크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첫째는 박혀있는 돌을 밟으면 제일 좋은데요. 박혀있는 돌도 없는 데가 있어요. 내리막인데 오, 그냥 평평해갖고 미끄러질 것 같은데 구르는 돌만 한두 개 있잖아요. 그럼 구르는 돌이라도 밟아야 돼요. 돌이 동글동글하진 않아요. 다 각이 져 있고 모양이 삐뚤삐뚤하기 때문에 반 바퀴 한 바퀴 구르는 것 같다가도 딱 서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돌을 찾아 밟으라는 거. 그 다음에 돌이 없는 지형에서는 나무 뿌리라도 밟으라는 건데, 나무 뿌리는 요렇게 가로로 돼 있는 걸 밟으면 안 미끄러집니다. 하지만 세로로 돼 있는 거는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세로로 돼 있는 것밖에 없을 때는 이 나뭇가지하고 흙하고 같이 이렇게 밟아주시고, 가로로 돼 있는 거는 마음 편히 밟아주시고, 자, 그래서 이런 것도 없고 뭐 밑에 미끄러운 마사토밖에 없다 하면은 내려가는 방향을 일로 가지 마시고 좀 약간 옆으로 틀어서 그 중에 좀 좋은 걸 찾는 거죠. 자, 그래서 시야를 갈 때 멀리 가까이 멀리 가까이 처음엔 이렇게 습관 들여주세요. 멀리 한번 이렇게 보시고, 아, 내가 이렇게 가겠구나. 그리고 가까이 어디를 밟을까를 이렇게 보는데, 이게 숙달되면은 나중에는 그렇게 안 봐도 그냥 멀리만 보고 갑니다. 한 저 앞에 한 사, 오 미터 지점을 보고 가는데 그게 다 이렇게 메모리가 돼요. 그래서 그냥 안전하게 가게 됩니다. 산행하면서 단 한 번도 안 넘어지고 산행을 할 수 있어요. 나, 돌멩이나 나무뿌리 이런 어떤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그런 데를 찾아 밟아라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뭐 오르막에서는 미끄러져도 되고 잘 안 미끄러지고 평지에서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동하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낙엽이 많은 산이에요. 이제부터 내리막이 시작인데, 자, 보세요. 저는 저는 여기를 밟지 않아요. 저는 여기를 밟아요. 여기 돌이 있잖아요. 그죠? 돌을 밟았어요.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여기서도 어디를 밟아야 되죠? 초보분들은 여기를 많이 밟아요. 여기, 여기 밟으면 미끄러질 확률이 높아지잖아요. 근데 저는 돌을 밟아요. 또 이 돌을 밟아도 돼요. 이 돌을 밟아도 돼요. 그죠? 그리고 정 돌이 없다 하면은 이런 데를 문질러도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돌하고 안 미끄러지죠. 그러면 자, 여기 돌이 이렇게 많아요. 돌을 골라 밟고 내려가는 게 요령입니다. 자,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돌을, 돌을 골라 밟아요. 돌을 골라 밟고, 자, 이런데, 이런데도, 어, 여기 발을 깊이 내리는 것보다는 여기를 한 번 더 디뎌서 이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보폭을 줄여주는 거. 자, 그렇다고 그 바위를 다 믿으라는 건 아니에요. 미끄러운 바위도 있으니까 잘 살펴서 이렇게 내려가는데, 좀 스피드하게 가면서도 돌을 골라 밟는 거예요. 평지에서는 이제 편안하게 시선을 멀리 봅니다. 멀리. 경치도 좀 보고, 아, 내가 가야 하는 봉우리가 저기 있구나 하고 이제 봉우리도 보고, 그냥 평지에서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시야를 멀리 보는 거죠. 멀리 봐도 이게 다 메모리가 돼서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가고, 네, 이렇게 쉽죠. 자, 평지나 오르막에서는 편하게 가고 내리막에서만 반드시 돌을 찾아 밟으라는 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진짜 급경사 내리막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이렇게 발걸음을 놔볼게요. 그냥 아무데나 밟으면 안 되고 이렇게 돌이 있는 데를 골라 밟고, 이 발 디뎠다고 이 발이 반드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마땅치 않으면 이 발 놔두고 이 발이 또 디뎌도 되잖아요. 이렇게 정말 너무나 쉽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산에서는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산에서 한 번 발을 헛디뎌서 굴렀다 하면, 특히 이런 데는 절벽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평생 치명적으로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정도까지 풀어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발로 디딜 때가 있네요. 손으로 나무나 이런 줄이 있으면 잡아줘야 됩니다. 이거 손을 꼭 이용해서 이용할 수 있는 네 발을 다 이용해야 된다는 거. 자, 급경사길이지만 안전하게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돌을 밟으니까 미끄럽지 않은 거죠. 자, 여기서도 이렇게 밟고 이렇게 밟고, 자, 조금 불안한 데는 살짝 자세를 낮춰서 손 짚고 이렇게. 네, 쉽습니다. 이렇게만 다니면 하루 종일 한 번도 안 넘어져요, 산에서. 자, 지금 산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된 분들, 나는 왜 산에만 가면 하루 한 번 이상 꼭 미끄러지거나 <laughs> 넘어질까? 그 이유를 이제 오늘은 아시겠죠? 자, 여기는 줄을 잡고 내려가야 되니까 촬영을 중지할 텐데 줄 잡고 약간 뒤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산에서는 짐승들이 사람보다 빨리 안전하게 다니는 이유가 발을 네 개를 쓰기 때문이에요. 근데 사람은 두 발이잖아요. 그러니까 발 네 개를 다 써야 되는데 그, 다, 그 얘기가 뭐냐면, 스틱이 있으면 스틱을 같이 써주시면 굉장히 편리하고 덜 넘어집니다. 안 넘어지고. 그리고 스틱이 없을 때는 손을 항상 이용해서 주변에 나무가 있으면 나무를 잡고 가세요. 내리막을 갈 때, 자, 이렇게 내리막을, 여기가 이제 내리막인데, 어, 이렇게 내리막을 갈 때 나무가 있으면 나무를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이렇게 잡으세요. 손으로 잡고 잡고 이렇게 약간 매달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형지물을 이렇게 활용하면 절대로 더 안전하다는 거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네 발을 다 이용하라는 거, 손과 발을 다 이용해서 나무를 잡거나 스틱을 사용하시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산행을 하시면 훨씬 더 안전합니다. 자, 이제 안 넘어질 수 있어요. 한마디로 압축해서 얘기하면 뭐냐면, 산에 가면 돌을 찾아 밟고 다녀라 이겁니다. 자, 오늘부터는 산에 가실 때 돌을 찾아 밟고 다니세요. 아시겠죠? 자, 저는 또 다음에 또 좋은 팁이 생각나면 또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